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음, 네, 일월 십칠일 맞죠? 아, 한 해가 시작되어지고 이제 세 번째 주를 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루하루의 의미가 어떻게 다가오는지, 아, 새벽에 올라오는데 여전히 춥더라고요. 며칠간 좀 따뜻해서 마음이 좀 놓여 있었는데 오늘은 좀 추운 음, 그런 날로 어, 보낼 듯 합니다. 우리 오늘 같이 볼 말씀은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사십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이 말을 듣고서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불러오게 하였고 사람들은 곧바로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냈다. 요셉이 수염을 깎고 옷을 갈아입고 바로 앞으로 나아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였다. 내가 꿈을 하나 꾸었는데 그것을 해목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나는 네가 꿈 이야기를 들으면 잘 푼다고 들었다. 그래서 너를 불렀다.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였다. 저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임금님께서 기뻐하실 대답은 하나님이 해주실 것입니다. 아멘. 어, 이제 본격적으로 꿈을 해석하기 시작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그가 총리로서의 행보가 시작되어지는, 어, 총리로서의 행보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시작되어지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저는 오늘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에 대한 생각을 좀 먼저 나눠보고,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우리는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는 이유는 이제 우리가 우리의 이름, 우리가 각자 갖고 있는 우리의 이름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름으로 살아간다는 뜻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물론 처음엔 음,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라고 불려졌던 당시에 주변 사람들의 음, 감정은 우리를 비웃고 우리의 삶의 태도가 어이없어 하는 것, 그런 정도. 어찌 보면 저 바보 같은 사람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그런 단어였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부르든 말든 그것은 나중에 결국 우리를 지칭하는 음, 호칭이 되어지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그 호칭의 의미를 좀 더 부여하고 그 의미를 부여하면서 우리는 어떠한 사람인지에 대한 생각들을 좀 하게 되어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뜻이, 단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는 그 뜻은 세례로부터 시작이 되어지고 세례가 가장 큰 의미를 갖습니다. 그런데 아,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세례를 받기 전에는 그리스도인으로 쉽게 불러지지 못했고 공동체 안에서 인정되지 못했지만 세례를 받게 되면 초대교회 이후로도 어, 공동체 안에 받아들여지게 되고 공동체 안에 한 일원으로 받아들여지게 되는 하나의 중요한 의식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세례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물에 잠겼다 나오면서 혹은 뭐 물에 머리를 뿌리든 물에 들어 잠겼다 나오면서 이전까지 죽었던, 이전까지 살아왔던 나의 이름은 이제 세례를 통해서 온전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세례도 보통 이제 침례를 할 때에는 현대에도 삼 초나 오 초 정도는 물에 담갔다가 이렇게 위로 올리는데, 그 의미 자체도 바로 이전에 이제 나는 이 시간 동안 물에 잠겨서 완전히 죽게 되어지고, 이제는 나의 이름이 아니라 그전까지 다른 사람이 나를 부르던 그 이름이 아니라 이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모두 다 불려지게 되어지는 것. 이제는 그래서 이전까지 내 이름으로 불려왔던 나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사람들이 나를 부르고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나를 부르는 그리스도인 그 이름에 맞는 생활을 살겠다는 뜻인 것이죠. 세례를 통해서 우리의 주체는 이제 내가 아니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인정하는 것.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자체가 그런 의미를 갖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바, 아, 바로 앞에 선 요셉이 너가 꿈을 잘 해석한다고 들었다. 너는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해다오 라고 이야기를 온전한 해석을 하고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알려다오라고 말하는 어, 말에 요셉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십육 절에 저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임금님께서 기뻐하실 대답은 하나님이 해주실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가 어떤 대답을 갖고 있고 우리가 어떻게 무엇이든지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될 텐데, 그것이 아니라 이제 나, 내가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대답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라는 말을 요셉은 고백하고 있는 것. 이 요셉의 고백이 또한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앞에 이렇게 말합니다. 저에게 능력이 없습니다. 요셉은 어렸을 때부터 꿈을 해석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져왔었고, 그 꿈 해석 때문에 어찌 보면 어, 감옥에까지 갇혀 있었던 것이었는데, 그런 그가 지금까지의 꿈을 해석했던 것이 그 능력이 자신의 것이 아니었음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타고난 능력들이 있고 재질들이 있는데, 자질들이 있는데, 그것 자체도 나의 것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것.
현대처럼 철저하게 경쟁이 당연하게 느껴지는 이 세상에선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더욱더 힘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당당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한 요셉은 왕에게 어필해서 어떻게든지 자신의 능력을 어필해서 감옥에서 나와야 되는데, 이때에 요셉은 자신의 능력을 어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이러한 능력을 주시는 분, 그분 때문에 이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 이것이 요셉의 대답이지만 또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가져야 할 우리의 마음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대답과 조금은 다르고 조금은 왜 이러지 싶은 대답이 사십사 장에 한 번 더 나오는데요. 사십사 장은 이제 총리가 된 요셉, 그리고 칠 년의 풍년과 칠 년의 흉년 기간을 버티는 동안 야곱의 아들들, 이스라엘의 아들이죠. 이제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저 멀리 있는 이집트 땅에는 먹을 것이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그곳에서 먹을 것을 얻어 가기 위해서 이렇게 가다가 함정에 빠집니다. 요셉이 쳐놓은 함정에 빠져서 요셉의 동생, 친동생, 어머니가 같은 동생의 얼굴을 처음에 보지 못하지만 그 다음에 아버지를 잘 설득하고 해서 동생이 같이 따라오게 되죠. 그런데 요셉이 쳐놓은 함정에 빠집니다. 음, 그들이 갖고 있던, 그들이 갖고 가던 곡식 바구니 안에, 곡식의 그 안에 하, 요셉이 점을 칠 때 쓰려고 했던, 쓴다고 했던 그런 것을 두고 보내는 것이죠. 그래서 요셉이 보냅니다. 형제들은 되게 억울해하고 그런 일은 절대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죠. 하여튼 이제 함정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나오면 어떡할 거냐 막 이렇게 따지고 할 때 형제들이 재밌는 게 있는데, 음, 왕에게 대답하는 요셉의 대답은 한 명이 대답하는데요. 이 그 이집트의 군대들이 쫓아와서 형제들을 잡아놓은 상태에서는 이 형제들이 대답했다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서 사십사 장 구 절입니다. 이렇게 대답해요. 소인들 가운데서 어느 누구에게서라도 그것이 나오면 그를 죽여도 좋습니다. 참고로 이건 요셉의 동생의 짐에 있었습니다. 그를 죽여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우리는 주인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주체가 여전히 자신들이었던 이들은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죠. 제가 이 형제들의 대답을 보면서 아, 이렇지 않을까? 주체가 우리가 될 때, 우리 자신이 될 때 잘못된 대답, 오늘 봄, 오늘 제가 우리가 같이 본 사십사 장에 있는 말씀을 비춰서 좀 생각해 보면 우리가 주체가 되어질 때 우리는 너무나 쉽게 성급해집니다. 너무나 성급해지더라고요. 이들의 대답이 성급했던 것처럼 우리도 급한 마음이 들면 그때 잠깐 물러나서 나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잠시라도 기도했다면 이런 성급한 말, 그를 죽여도 좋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신들이 봤을 때는 자신이 본 것에는 분명히 요셉이 점치었을 때 있던 것들이, 아니 거기에 있는 귀중한 걸 눈 것이 전혀 없기 때문에 단호하게 말하죠. 그래서 일부만 보고 전체를 파악했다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극단적인 표현을 하는데 주저함이 없죠. 그런데 우리도 어떤 일들이 정말 어그러질 때가 되는 걸 보면 우리는 이리저리 사방팔방 막 역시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성급하게, 그리고 이 일부가 있는데 왜 나를 믿어주지 않느냐. 그러나 전체 부분에서 나의 내가 보는 일부는 너무나 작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보지 못하고 우리의 시야가 좁아지고 그러면서 더욱더 극단적인 표현을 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오늘 말씀을 보다가도 음, 적절한 비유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예전에 사역을 할 때 사역이 너무 힘들었던 때가 있었었는데 그때 목사님께서 저를 너무 신뢰해 주지 않으시더라고요. 근데 저, 저도 그때 되게 담임 목사께서 전도사역, 파트타임 전도사역 그러는데 어, 담임 목사님이 전혀 저를 신뢰해 주지 않으시고 계속 제가 뭔가를 하겠다, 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도 저기에서 제가 모든, 모든 걸 걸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막 이렇게 저의 의지를 설득해 본 적이 있었었는데, 근데 말하면서도 어, 이렇게까지 과하게 말할 필요가 없는데 라는 생각을 했던 저의 사역의 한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 모습이 좀 떠올랐어요. 우리는 무엇인가 하는데 우리가 주체가 되어져서 정말 많은 것을 하다 보니까 저지르지 않을 만한 일들을 우리가 너무나 쉽게 저지르는 것 같아요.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더 우리의 주체를 우리에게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분의 은혜 앞에 우리를 온전히 내어놓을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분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께 우리의 온전한 주권을 내어드리며 주님께서 우리의 주체가 되어주십시오. 이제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시오. 이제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주님께 우리의 주체를 내어드릴 수 있기를. 무어, 모든 일을 하는 것은 우리가 아니고 그 모든 일의 주체는 주님임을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올 한 해 시작한 지 이제 막 삼 주 되어져 가는데 올 한 해는 주체가 우리 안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그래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이름을 쫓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 주님의 말씀, 주님의 이끄심 가운데 우리가 있기를. 하나님, 우리는 이런저런 많은 말들을 들어왔고 이런저런 많은 상황들과 이야기들을 들어왔기에 우리의 주권을 주님께 드린다는 말을 너무나 쉽게 합니다. 그러나 그 말들이 입술에, 입술로만 끝날 때가 얼마나 많은지. 주님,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이쯤 다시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며 우리의 마음을 살피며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우리에게 능력이 없습니다. 답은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를 주님께서 이끄실 것입니다. 주님, 늘 우리가 이렇게 입으로 고백하며 입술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손과 발도 주님의 이끄심에 우리가 온전히 내어드릴 수 있도록 이천이십삼 년 한 해 그렇게 주님의 은혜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